이거는 엄나무예요. 이거는 황기예요, 황기. 저희가 이제 약재는 많이 넣지는 않아요. 기본 육수는 여기까지만 들어가요. 자, 자, 자.
어, 안 좋대. 조금 안 좋고 고추 매운 거 좀.
네, 이제 들어갈게요. 저희가 원래 차인데 또 차가운 상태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은
그게 사만 원이더라고. 어, 와우. 전부 저 사이 위에다가 다 올려요. 물! 밥 어제 된대.
안, 그,
무식개를 시켰는데. 지난번 밥. 어우. 옆으로? 옆으로?
비단가리. 예, 크기는 작은데 이게 속에, 속에 알이 꽉 차 있어요. 그래서 괜찮아요. 이거는 돌조개. 이거는 웅지예요. 일반적으로 백합조개라고 하는 조개인데 생알, 백생알.
두 개 놓고
그 세팅을 하나 주고 기다렸다. 어,
하나도 하나 더. 두 개는 어디 있나?
위에 더 싸요.
내일 집에 가서 먹으러 가는 거.
그냥. 아니야, 파가 조금 모자랄 것 같아. 이거 가지고. 얘네들 안.
어?
얘네들. 아니, 처음 왔다니까. 물 다 들어가죠. 뭐, 생알.
어, 새끼 문다, 야.
어디야, 양식아? 저거 올라가서 양식이한테 또 먹는다. 양식아! 이게 뭐 있잖아, 옆에. 따라가지고 가.
있어서.
있어서.
목통 따야 돼요. 제거해야 돼요. 아, 그거 빼. 한 오 분만 기다리고 있어.
아니야, 콩 밑에, 미안.
불을 다
밑에, 밑에. 그 밑에, 양태기 밑에, 여기, 그 안에 있잖아.
양념장통 가져왔어? 저희 김치는 여기 들어가는 재료가 다 국내산 재료예요. 국내산 고춧가루, 뭐 액젓도 뭐 직접 달여서 하는 거고. 김치 만드는 거는 뭐 다 비슷비슷할 텐데, 저희는 이제 고향이 경상도거든요. 근데 저희 집 음식 이렇게 나가면 다들 전라도식이라고 <laughs> 그러시긴 하더라고. 덕유산이거든요. 지리산, 덕유산 그쪽 자락이라서 비슷하긴 해요, 음식이.
빵 원래 들어간 거야.
가 들어갈 거예요. 하나 비빔밥 한 일 인분이. 그러면 그 이빨 부분
어?
비빔밥.
아니, 그거 놔둬. 괜찮아. 올라갈게. 어, 아니, 놔둬. 그래. 들고 나가는 거 해야 되니까.
비빔, 장 비빔밥 비벼 먹는 양념장이에요, 이게.
이걸로 드시면 되고, 식사는.
일요일날 밥 손님은 스물 명 이상.
그 사람들. 그 교회 사람들이야.
그것도 한 시 이십 분, 이십 분 정도.
그러니까 그거야.
얘는 좀 담백한 거고. 얘는 이게 밥이랑 대접이랑 세트로 가야지.